자취생 여러분, 그리고 혼밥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을 위해 아주 꿀 떨어지는 정보를 들고 돌아왔습니다. 바로 혼자서도 정말 맛있고 또 얼마나 간편하게 해먹을 수 있는지 이 매력적인 음식 레시피들을 여러분께 낱낱이 공개하려고 합니다. 더 이상 배달앱만 쳐다보면서 뭘 먹을까 고민하지 마세요. 고독한 미식가, 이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침샘 풀가동. 마음껏 침샘을 자극할 준비되셨나요? 저와 함께 초간단, 초저렴 레시피의 신세계를 향해 힘차게 떠나볼까요? Let's go! 첫 번째 주자는 두구두구두구 바로 치즈밥입니다. 자, 이름만 들어도 벌써부터 군침이 싹 돌지 않나요? 냉장고 한켠에 굴러다니는 참밥, 잘 익은 김치, 고소한 참치, 그리고 쭉쭉 늘어나는 모짜렐라 치즈만 있다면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뜨겁게 데운 밥 위에 잘게 썬 김치와 기름 뺀 참치를 듬뿍 얹고 그 위에 치즈를 아낌없이 정말 듬뿍 푸짐하게 뿌려서 전자레인지에 딱 일 분만 돌려주면 끄아. 이건 진짜 말해 뭐해요, 여러분. 이건 그냥 사랑 그 자체입니다. 특히 매콤달콤한 고추장 양념을 살짝, 아주 살짝 곁들여주면 느끼함은 싹 가시고 호불호 따위는 존재하지 않는 마성의 맛으로 재탄생한다는 사실. 오늘 저녁 메뉴 고민할 필요도 없이 무조건 치즈밥 콜. 강력 추천합니다. 두 번째 메뉴는 살짝 반전 매력이 있는 양배추 쌈장 비빔밥입니다. 엔 양배추. 게다가 쌈장 비빔밥이라고. 왠지 모르게 조합이 살짝 언밸런스하고 어울리지 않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드시나요? 에이, 설마요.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입니다. 찐 양배추를 먹기 좋게 잘게 다져서 고소한 쌈장, 참기름 쪼르륵 넣고 따뜻한 밥에 슥슥 비벼 먹으면 이야, 진짜 꿀맛이 따로 없습니다. 아삭아삭 톡톡 터지는 양배추의 신선한 식감에 짭짤하면서도 고소한 쌈장, 그리고 향긋한 참기름 향이 콧속을 간지럽히는 환상적인 조화를 경험할 수 있죠. 특히 칼로리 걱정은 저 멀리 날려버리고 싶은 다이어터분들에게 완전 강추. 부담 없이 마음껏 맛있게 즐길 수 있다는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 베이컨을 전자레인지 찜기에 살짝 돌려서 잘게 썰어 같이 넣어 먹으면 으악. 이건 진짜 반칙입니다.
자, 이번에는 초스피드 메뉴. 바쁜 자취생들을 위한 초간단 구원투수 참치마요 덮밥입니다. 참치캔 하나, 마요네즈, 간장, 설탕, 김가루 이 다섯 가지만 있으면 단 오 분 만에 뚝딱 만들 수 있는 초간단 맛성의 덮밥이죠. 따뜻한 흰 쌀밥 위에 기름을 쫙 뺀 참치와 특제 마요 소스를 듬뿍 뿌리고 김가루를 솔솔 뿌려주면 끝. 퇴근 후 지친 몸을 이끌고 집에 돌아왔을 때 야식으로 이만한 메뉴가 또 있을까요? 느끼한 거 완전 좋아하는 분들은 마요네즈를 평소보다 더 듬뿍 추가. 매콤한 맛을 선호하는 분들은 청양고추를 송송 썰어 넣으면 크. 이건 뭐 게임 끝났죠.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실패 확률 영 퍼센트의 완벽한 레시피입니다. 다음은 자취생들의 영원한 베스트 프렌드, 간장계란밥입니다. 준비물은 단 하나. 바로 전자레인지. 뜨거운 밥에 계란 하나 톡 깨서 넣고 간장, 참기름을 살짝 뿌린 후 전자레인지에 윙 돌려주면 끝. 세상에 이렇게 간단해도 되는 건가 싶을 정도로 초간단 레시피죠. 하지만 맛은 절대 평범하지 않다는 거. 간장의 짭짤함과 계란, 노른자의 고소함이 환상적으로 어우러져 순식간에 밥 한 그릇을 뚝딱 비우게 만드는 놀라운 마력을 지닌 메뉴입니다. 잘 익은 김치 한 조각을 곁들여 먹으면 이야. 이건 진짜 꿀조합 인정. 두 번 인정. 세 번 인정합니다. 자취 요리의 절대 강자, 영원한 스테디셀러, 김치볶음밥이 빠지면 섭하겠죠. 김치, 밥, 그리고 냉장고에 잠자고 있는 시들시들해져가는 야채들을 모두 꺼내 싹 다 넣고 볶아주면 됩니다. 참치, 스팸, 베이컨, 심지어 꼬들꼬들한 라면 사리까지 뭘 넣어도 맛있다는 것이 바로 김치볶음밥만이 가진 매력이 아닐까요? 마지막 활용점정으로 반숙. 계란 프라이 하나 톡 올려주면 크. 비주얼 폭발. 맛은 더 폭발. 김치볶음밥은 사랑입니다, 여러분. 무조건 해드세요, 제발. 마지막으로 향긋한 대파 향이 매력적인 베이컨 대파 볶음밥입니다. 짭짤한 베이컨, 고소한 계란, 그리고 향긋한 대파의 환상적인 콜라보레이션. 이건 뭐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치트키 조합이라고 할 수 있죠. 먼저 대파를 잘게 썰어 파기름을 내고 노릇노릇하게 베이컨을 볶아준 후 계란 스크램블을 해서 따뜻한 밥과 함께 볶아주면 끝. 베이컨 대신 짭짤한 소시지나 햄을 넣어도 훌륭한 맛을 낼 수 있습니다.
굴소스를 아주 살짝 넣어주면 감칠맛이 더욱 폭발. 오늘 저녁 메뉴 고민은 이제 그만. 바로 베이컨 대파볶음밥 어떠세요? 자, 오늘 제가 야심차게 준비한 혼자 해먹기 좋은 초간단 레시피들 어떠셨나요? 정말 간단하면서도 엄청나게 맛있겠죠? 이제 더 이상 배달 음식에 아까운 돈 낭비하지 마시고 집에서 쉽고 빠르게 맛있는 요리 직접 만들어 드세요. 혼밥도 맛있고 또 즐겁게. 늘 잊지 마세요. 여러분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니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욱 알차고 유용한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